오늘은 제삼 장 민간항공의 질서와 국제협약에 대해 알아볼 것이다. 먼저 국제항공의 질서를 확립하는 결정적 계기가 된 것은 전후 국제항공의 방향을 설정하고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천구백사십사 년에 개최된 시카고 회의다. 그러나 시카고 회의에서는 국제항공질서의 기본이 되는 하늘의 자유에 대해서는 제일의 자유와 제이의 자유에만 기본적인 합의를 보았을 뿐 나머지 사항에 대해서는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였다. 결국 하늘의 자유에 대한 다국 간 협약 체결의 실패는 각국의 개별적인 항공협정을 통해 하늘의 자유와 권익을 다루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 결과 시카고 협약이 체결된 지 이 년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영국과 미국은 최초의 양자 간 항공협정인 소위 버뮤다 협정을 체결하였다. 시카고 회의의 주요 내용은 크게 영공주권의 원칙, 국가 소유의 항공기, 무상부정기운항, 유상부정기운항, 정기항공, 카보티지, 세관공항의 착륙, 항공기규제, 항공규칙, 공항 사용 등이 있다. 그중 카보티지란 카보티지의 금지 규정으로서 자국 내 지점 간의 국내 운송을 자국의 항공기만이 운항할 수 있도록 운수권을 유보하는 데에 목적을 두는 것이다. 하늘의 자유는 총 제구의 자유로 이루어져 있다. 그중 제육의 자유까지 보자면 먼저 제일의 자유는 영공 통과의 자유, 즉 타국의 영공을 착륙하지 않고 횡단하여 비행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한다. 제이의 자유는 기술 착륙의 자유, 즉 운송 이외의 급유 또는 정비와 같은 기술적 목적을 위해 상대국에 착륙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한다. 제삼의 자유는 자국의 영역 내에서 실은 여객과 화물을 상대국으로 운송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한다. 제사의 자유는 상대국의 영역 내에서 여객과 화물을 탑승하고 자국으로 운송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한다. 제오의 자유는 상대국과 제삼국 간의 여객과 화물을 운송할 수 있는 자유를 말한다. 제일, 제이의 자유는 흔히 통과권, 제삼, 제사, 제오의 자유를 운수권이라고 한다. 제육의 자유는 어국의 항공기가 외국 비로부터 다른 외국시로 운송하는 도중에 자국어의 영토에 착륙토록 하는 것을 허용하는 경우를 말한다. 항공협정은 다자간 협정의 시카고 타입과 양자간 협정의 버뮤다 협정으로 나뉜다. 항공협정의 주요 내용으로는 운항허가, 특권 부여, 노선 지정, 운송력 또는 공급력, 운임 결정 등이 있다. 상무협정은 항공사 간에 체결되는 모든 형태의 협약, 협정 및 계약을 의미한다. 상무협정은 항공협정의 대체 기능, 항공협정 체결의 전제 기능, 항공협정의 보완 기능을 한다.
다자간 협정은 조약의 형식으로 명시된다. 조약이란 형식에 관계없이 문서의 형태로 국제법의 규율을 받는 국가 간에 체결된 국제합의를 말하며 종종 결의, 합의, 헌장, 헌약, 계약, 선언, 의정서 등으로 불린다. 그러나 통상 국제항공에서 국제협약이란 세 개국 이상의 주권국가가 서명한 조약을 말한다. 바르샤바 체제란 헤이그의 정서, 과달라하라 협약, 과테말라 의정서, 몬트리올 제일, 이, 삼, 사의 정서, 몬트리올 협정 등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 몬트리올 협약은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몬트리올에서는 그동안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온 바르샤바 체제에 대한 변화의 요구에 부응하여 백이십일 개국 체약국과 열한 개 국제항공운송 관련 기구 등이 아이씨에이오 국제회의에 참석하여 항공운송 책임에 대한 새로운 제도를 채택하는 데 합의하였다. 이는 바르샤바 협약과 기타 의정서 등을 대체하여 여객들과 관련 있는 무한 책임에 대한 단일 협약이다. 몬트리올 협약은 바르샤바 체제의 개혁과 통일된 국제사법의 탄생이라는 점에 큰 의의가 있다.